가만히 서 있으면 이제 멀면하겠어.
서 있으면 물리지.
내가 이렇게 떨어질 걸 알고 이렇게 잡고 있는 거다 생각하고 안 잡는 게
자체가 부실해가지고.
이제 굉장히 많이 흔들리고 있네요.
거기서 찍어봐. 무서워요. 나 안 할래.
동영상이야, 들어가 동영상.
2.8km나 했다고?
그런 시장에도 있긴 있지. 근데 확률이 드문데 확률이 낮잖아요. 성공할 확률이. 가장 유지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유지가 안 되면
네가 여기 있어야 될 것 같아.
그나마 여기 왔지 나.
다리가
지금 언니 지금.
잘 따라오고 있는 줄 알았어.
주차한다고 했을 때 바로 뛰어내려서 갔다 왔지.
여기 봐.
찍었어?
동영상이라니까.
아, 동영상. 나도? 어이, 유비야.
어디로
이리 와봐. 동영상이래. <laughs> 총무야. 총무야. 저 앞에 뭐 어지러워서 뭐 뒤도 못 봐.
술 취한 것 같아.
가만 있어봐. 이제 내가 찍어줄게. 또. 아니? 이렇게 하고. 그렇지. 와, 멋있어, 멋있어. 아, 좋아. 아.
대화하면서 내가 다 치냐지.
나 거기.
거의 다 왔다.
다 왜 이렇게 가? 내가 왜 이렇게 가? 다른 사람 다 이렇게 가는데 왜 나한테?
이게 가운데 딱 맞아야 되는데 저쪽 무겁고 이쪽은 얇아서 그래. 사람이 없어갖고.
아니, 어지러운 거 싫어.
야, 우리 거의 절반 걸어왔어. 야, 꽉 끼니까 그렇지. 나 그냥 살살 잡고.
저기 안 보여.
아, 무서워. 무섭지.
어이구야, 이 사이가 너무 하나 보자 봐라. 벌벌벌.
아, 어지러워. 괜찮아. 괜찮다. 아, 나도 힘들다.
어? 너?
바로 손 남아.
여기 있어.
아니 나는
저기서 찍는 게 출렁다리 배경으로 찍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응. 그러지. 아, 좋다. 유비 어디로 갔어? 이렇게 내가 해줄게.
나도.
이렇게 구경하고 있어 봐봐. 아, 너무 좋다. 응. 아, 좋아. 공기 맑고.
성인 1280명.
1200. 그러니까.
1280명이 성인 1280명이 동시에.
요, 지금 몇백 명은 됐거든.
예. 저기 다 써 있어요.
저기 가서 찍어. 1280명.
이 출렁다리가 성인 1280명이 동시에 왔다 갔다 해도 안 무너질 수 있는 그런 튼튼한 다리.
응. 중량이 그렇게 해도.
예.
총무야, 일로 와봐. 우리 얼굴 같이.
아니, 찍어요. 나 이거 마스크에
그거 좀 벗어라 그럼. 어? 잠깐 벗어. 아, 우리 여기 있자. 일로 와봐. 거기 서 있어. 내가 해줄게.
제가 찍을게요. 제가 찍을게요.
어, 그런 거야? 어, 그래, 그래, 그래.
아니야, 동영상이야, 그냥 딱 그대로.
동영상이야? 찍는 게 아니라 그냥.
사진이 아니고 동영상. 지금 계속 돌아가고 있으니까.
맞아. <laughs> 사랑해. 우리 총무.
아, 나 안 보여. 회장님 어디 갔어?
회장님 어디 갔니? 회장님 여기서 왜 숨었어? 뭐 돈 줘? 아, 사랑. 뿅, 뿅. 옳지. 멋져, 멋져. 그죠, 그죠. 아우, 그쪽에. 와, 멋있어.
이렇게 찍어야 멋있다.
다, 어. 이야, 저 옆에도, 저쪽 다리, 그쪽도.
아니야, 아니야, 여긴 안 돼, 여긴 안 돼. 저기 아빠 손 잡아.
아,
떨어져, 여기 떨어져.
거기도 찍었어.
아, 거기 나왔어. 동영상 꺼요? 회장님 꺼요? 동영상?
예, 그거 이제.